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안에 간단한 소지품을 넣을 수 있는 이런 서랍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낱개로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서랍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여기 필요한 액세서리 같은 거, 이런 조그만 거를 접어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답니다. 이 상자를 한번 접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색종이 2장이 필요해요. 자, 먼저 여기 서랍을 한번 접어 보도록 할게요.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먼저 이거를 3등분으로 접어줘야 되거든요. 3등분. 자, 센치를 이용해서 3등분으로 할게요. 15cm니까 5cm 되는 지점에 표시를 가로 세로 다 표시를 해주세요. 자, 표시를 하고, 그리고 이 선이 표시했던 그 곳에 접어주면 돼요. 그곳에 이렇게 색종이를 3등분을 해주세요. 이렇게 접고, 그리고 또 아까 5cm 표시해 줬던 그 지점에 이렇게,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오게 이렇게 접어서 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선에 오게 이렇게 접어줘. 자, 그리고 펴고, 그리고 또 이 선이 여기 네 군데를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 선이 여기, 이 선이 여기, 여기. 자, 그리고 펼쳐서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고 한 번 더 반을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펼쳐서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이렇게 접고, 여기 지금 선 있죠? 요 선 따라서 한 번 더 이렇게 접었다 펴주세요. 자, 전부 네 곳도 똑같이 접으면 돼요. 자, 이 선이 중심선에 오게 접고, 그리고 요 선 따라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그리고 펴줍니다. 자, 이쪽 이 선이 중심 선에 오게 접고, 그리고 요 선 따라서 한번 접었다 펴줍니다. 자, 여기도 이 선이 중심 오게 접고, 그리고 이 선 따라서 이렇게 접었다 펴줍니다. 자, 이렇게 다 접고 이제 풀칠을 해줄게요. 이거를 전체 풀칠을 일단 해주세요. 전체 풀칠을 하고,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붙이고 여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접고, 자, 이제 자, 여기 선 있죠? 제일 안쪽 여기 선을 한번 이렇게 접었다 펴주고, 그 다음 선 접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거는 여기 요 선은 여기 뒤로 이렇게 한번 접었다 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맨 안쪽 선은 안으로 접다 펴고, 그 다음 선 안으로 접고, 요 마지막 선은 뒤로 이렇게 접었다 펴주세요. 자, 이제 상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 선을 이렇게 접고 제일 안쪽 선까지 접어주는 거예요. 자, 요렇게 접는데 여기를 삼각형으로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이 선이랑 여기 지금 요 선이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줘야 돼요. 자, 요렇게 접힌 상태에서 요렇게 접었죠? 접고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세우면서 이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이 한 칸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상자 만들기 할 때 많이 쓰는 방법이죠. 자, 이렇게 접고 이거를 안으로 넣고 이렇게. 자, 여기도 그러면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 선이랑 이 선이랑 만나게 하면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줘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안에가 삼각형으로 접히는 거죠. 자, 이렇게 접고 이거를 안으로 접어 넣어주면 이렇게 서랍이 만들어져요. 자, 이거를 펼쳐서 풀칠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여기를 풀칠을 해주세요. 여기 전체 풀칠을 해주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그대로 접어주면 돼요. 그대로. 자, 여기도 이렇게 접고 여기에 풀칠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아까 접은 상태로 그대로 접어서 안으로 넣어주면 서랍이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서랍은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다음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도 마찬가지로 3등분을 해줘야 돼요. 자, 저는 여기 이 색깔을 찐 보라색이 나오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바닥을 향하게 두고 여기 자로 5cm 되는 지점에 표시를 해줄게요. 표시를 하고 한쪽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이 지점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펼치고 이 선이 여기 이렇게 접고 펼쳐서 여기 전체 풀칠을 해줘요. 풀칠을 하고 이거를 그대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그대로 만드니까 서랍이 조금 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1cm를 잘라주세요. 1cm. 여기 표시를 해서 1cm를 이렇게 1cm를 잘라줄게요. 자, 1cm를 정도를 자르고 지금 여기 서랍 높이가 1.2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요 서랍이 완전 딱 맞게 하면 안 되니까 그거를 1.2 정도 되니까 요 높이가 1.3 정도 되게 여기 서랍 이렇게 들어가는 요 높이가 1.3 정도 되게 접을 거예요. 여기가 1.2니까. 자, 자를 이용해서 2.6 되는 지점에 표시를 해줘요. 여기 2.6 되는 지점에 양 끝에 표시를 해줍니다.
양 끝에 2.6 되는 지점에 표시를 해주고 이 선이 여기 2.6 되는 지점에 오게 이렇게 접어주면 요 접힌 요게 1.3cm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 선이 여기 표시 2.6 되는 지점에 표시 지점에 이렇게 접어주면 여기가 1.3cm가 되겠죠? 이렇게 접고 그리고 펼쳐서 자, 이 선이 여기 끝이 아니고 여기 접었던 요 선에 오게, 여기 요 선에 오게 이렇게 접고 그리고 펼쳐줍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선이 여기 오게 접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접었다 펴줍니다. 자, 그러면 서랍이 완성됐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이제 붙여주면 돼요. 자, 이 부분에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풀이 다 마르고 나서 이 서랍을 넣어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덜 마른 상태에서 이거를 넣으면 여기 붙어버리더라고요, 서랍이. 자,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자, 한번 서랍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딱 맞는 서랍이 만들어졌어요. 조금 크게 만드니까 이게 안에 있는 내용물이 금방 쏟아져 가지고 저는 완전 딱 맞게 만들어졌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서랍을 만들어서 이런 액세서리 보관함으로 활용 한번 해보세요.